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K5 3세대입니다. 1.6 터보의 노블레스 차량이고요. 2020년 6월 달에 등록한 2020년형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44,000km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1인 관리하신 1인 신조 차량으로 사고가 전혀 없는 완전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화면에서 저하고 같이 보시는 바와 같이 외관상 흠집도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 신차 수준의 차량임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고요. 1인 소유 차량이고요. 사고가 전혀 없습니다. 이런 차량을 구매하시면은 전혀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를 전혀 받으실 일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너무 상태 좋은 K5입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런 차량을 구매해 가셨으면은 정말 저는 행복할 것 같습니다. 차 상태 너무 좋고 완벽한 차량입니다. 또 지방에 계신 분들이나 또 멀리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이 차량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의 집 앞까지 직접 방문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정말 차 상태 좋은 K5입니다. 그러면은 계속해서 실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상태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 상태는 아주 깨끗하고 전 차주분이 바닥 매트를 깔고 사용하셨기 때문에 관리 상태가 우수합니다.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열고 닫고 하셔야 되고요. 뒷좌석으로 이동해서 나머지 부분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시트는 검정색 시트입니다. 검정색 시트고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하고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완벽한 신차 컨디션 유지하고 있다고 보셔도 무방하십니다. 조수석으로 이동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조수석으로 이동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조수석 시트도 완전히 깨끗하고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대시보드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대시보드도 이렇게 대시보드 커버를 씌워놓고 사용을 하셔서 너무 신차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운전석으로 이동해서 나머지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이동했습니다. 여기 각종 스위치 있죠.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 전 차주분이 카본으로 이렇게 이쁘게 인테리어를 해 놓으셨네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화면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차선 이탈하고 계기판 조명, 미끄럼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나머지 부분은 착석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44,061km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제 블루투스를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요. 이쪽에 반자율주행 기능이 들어가 있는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를 넣어 보겠습니다. 후진기어를 넣어 보면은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잘 후방 전후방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제 에어컨하고 각종 송풍구 바람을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가 보이시고, <clears throat> 여기도 모든 게 다 카본으로 다 지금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이얼식 기어가 보이실 거고, 이쪽으로 내려보시면은 오토 홀드 전자 파킹이 보이십니다. 그리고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조수석 열선 통풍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진짜 권해드릴 만한 정말 충분한 가치가 있는 차량입니다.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하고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이런 차량을 선택하셔서 타고 다시 다니시면은 정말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 타이어 상태 내려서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교환하시고 한 10,000km 정도 주행하신 것 같습니다. 너무 차 상태 좋은 K5입니다. 여러분 쭉 저하고 같이 K5 3세대를 둘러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제가 진짜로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릴 만한 충분한 차 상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차량을 선택하시면은 굉장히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반부에 말씀드렸다시피 지방에 계신 분들, 여기 수원까지 오시기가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직접 여러분의 집 앞까지 방문할 수 있습니다. 집 앞에서 차량 상태 확인하시고 구매 결정 내리셔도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약속 드리고 절대 여러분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차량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